오늘 은혜 받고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28장 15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28장 15절에서 19절 말씀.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clears throat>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를 것이니 네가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으며 들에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요 또 네 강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저주를 받을 것이요 네 몸의 소생과 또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소와 양의 새끼가 저주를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으리라. 아멘. 불순종에 따른 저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기로 합니다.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이라는 말씀을 통해서 복의 근원, 복의 출발, 복을 주시는 분은 여호와시다. 승리와 보호의 복을 주셔서 한 길로 왔다가 대적이 일곱 길로 도망가는, 그리고 성민이 되게 하시는 복을 거룩한 백성과 제사장 나라로 세우시는, 그리고 머리가 되게 하시는 복을 주시는, 명예와 존귀의 복을 주시는, 그래서 위에만 있도록 하시는 말씀입니다. 자, 오늘부터 몇 주간 동안은 불순종에 따른, 쉽게 말하면 저주에 대한 말씀을 훨씬 한 3배 이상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불순종에 따른 저주, 순종과 반대로 불순종할 때 오는 저주입니다. 신앙생활에는 어느 정도의 중간이 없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믿음 아니면 불신앙과 불순종입니다. 그래서 직간접 불순종만 있다라는 사실. 큰 불순종, 작은 불순종이 아니라 직간접적, 직접적으로 불순종하느냐 아니면 간접적으로 불순종하느냐, 그 차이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영적 감각이 없는 자입니다. 15절을 다시 봅니다. 내가 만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여 네게 이를 것이니. <clears throat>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왜 말씀을 순종하지 않느냐? 근본적으로 영적 감각이 없어진 자라는 사실. 영적 감각이 없어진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에베소 4장 19절에 보니까 방탕에 방임하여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한다라는 사실. 그러면서 에베소 4장 17절에는 마음이 허망해진다. 그것 어떻게 해요? 이방인같이 불신자와 같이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4장 18절에 보니까 무지함과 굳어짐, 총명이 어두워지면서 무지함과 마음이 굳어지게 되고 모든 명령과 규례 지켜 행하지 아니함으로 모든 저주가 임하게 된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성읍과 들에서 저주를 받는 것입니다. 16절을 다시 봅니다. 내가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으며 들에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요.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는다. 이 말은 무슨 말이죠? 모든 사람이 알 수 있는 저주를 받게 된다. 다른 말로 말하면 저주가 알려질 것이다. 성읍에서의 저주는 모든 사람에게 저주가 알려진다. 그리고 들에서도 저주를 받는다는 말은 다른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사적인 저주를 받는다. 이건 다른 말로 어떤 의미입니까? 내면의 저주. 영적인 갈급함이 없고 말씀이 깨달아지는 은혜가 임하지 않는. 그래서 그 결과로 뭐가 오느냐? 정신과 영적인 문제가, 정신적인 고통과 영적인 고통을 당하게 되는, 이게 바로 들에서 저주를 받는다는 의미가 그 안에 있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로 들어와도 나가도 저주를 받습니다. 17절에 보니까 내 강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저주를 받을 것이요, 내 몸의 소생과 내 토지의 소산과 내 소와 양의 새끼가 저주를 받을 것이며 내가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으리라. 강주리와 <clears throat> 떡반죽 그릇의 저주, 이거는 바로 뭐죠? 식생활을 할 수 없는 저주가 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늘 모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늘 모자라게 돼서 궁핍한 생활에서 빠져나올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몸의 소생과 양의 새끼, 생산이 잘 되지 않으며 또한 생산이 되더라도 단명하게 되는 것입니다. 토지의 소산이 저주를 받는다. 이 말은 무슨 말이죠? 이른 비와 늦은 비가 내리지 않아서 결실하지 못한다.
그리고 들어와도 저주를 받는다. 집에 들어와도 일과를 마쳐도 제대로 된 잠을 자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가도 저주를 받는다. 일과를 시작해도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므로 실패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결론적으로 불순종에 따른 저주를 적용해 보면요. 불순종하게 되는 원인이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 오늘 말씀 속에서 제가 뭐라고 했냐. 영적 감각이 없어지게 됐다. 방탕에 방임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관계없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읍에서 들에서 저주를 받는, 모든 사람이 알 수 있게 없게 저주가 임하는 것입니다. 들어와도 나가도 저주를 받는, <clears throat> 참된 안식이 없고 계속 실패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돌이켜야 되는데 결국 이 불순종에 대한 저주에 대한 메시지를 하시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께 돌이키라는 것입니다. 이런 저주 앞에 하나님께 돌이켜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께 무릎 꿇으라는 거예요. 이 중심이 회복되어져야지만이 말씀에 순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중요한 역사가 <clears throat> 저와 여러분에게 회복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